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9월 20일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새벽 1시 45분에 헹크 홈에 피오렌티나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럼 헹크 대 피오렌티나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의 모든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의 영상은 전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 109회차 이런 프로토는 자, 앞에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돈 드는 거 일체 없이 문의만 주시면 됩니다. 문의는 고정 댓글에 문의 주시면 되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헹크 대 피오렌티나, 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헹크 홈에 피오렌티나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F조 경기고, 현재 뭐 헹크는 뭐 벨기에 팀의 1부에 지금 현재 6위를 기록하고 있죠. 최근 경기는 무승패, 무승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피오렌티나는 세리에 경기죠. 1부의 9위, 패무승 패승으로 현재 분위기는 두 팀 다 뭐 고만고만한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고, 해외 배당률을 보시더라도 해외 일단 구매율을 보시면은 일단 압도적으로 현재 1순위는 무승부로 엄청나게 많이 몰려 있습니다. 무승부로 몰리고, 그 다음에는 피오승으로는 2순위, 헹크승에는 뭐 거진 100명 중에 한두 명 정도 가는 그런 구매율을 보여주고 있죠. 3순위는 헹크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거를 제가 왜 준비했냐면 배당률이 엄청나게 좋죠. 배당이 좋습니다. 전부 다 최소 일단 정배는 피오렌티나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지만 최소 배당은 2.10에서 최대 배당은 2.33까지 배당이 측정되어 있지만 피오렌티나 쪽으로 현재 배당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무승부는 최소 배당은 3.30에서 최대 배당은 3.63으로 현재 배당이 조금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역배인 헹크 같은 경우도 막 그렇게 심한 역배는 아닐 정도로 2배당에 거진 2배당 후반에서 3배당 초반이죠. 최소 배당은 2.92에서 최대 배당은 3.05로 배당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일단은 해외 배당률, 해외분들이 지금 제일 많이 보고 있는 거는 무승부 쪽으로 현재 1순위로 보고 있지만, 해외 배당률에서는 현재 흐름에서는 피오렌티나 쪽으로 지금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뭐 피오렌티나 헹크 쪽으로 데이터를 짧게 한번 보셨고, 뭐 각 팀의 특성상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은 홈에서 RG 값을 좋은 편이지만 기본적으로 골이 자주 터지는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지는 못한 상황이고, 일단 상위 전력 상대하는 유럽 대항전에서는 4-4-2로 생각보다 수비적인 페이스를 자주 보여주는 편이고, 다만 피오렌티나처럼 중원을 적극적으로 쓰는 올림피아코스를 상대로 박스 안에서 생각보다 많은 슈팅을 내주는 등 불안감이 없다고 보기는 어려울 정도로 정신을 못 차린다는 겁니다. 전력이 좀 높은 팀한테는 박스 안에서 슈팅을 많이 줄 정도로 지금 수비 쪽이 조금은 불안한 요소를 보여주고 있고, 자, 피오렌티나는 이선의 폭발력이 시즌 초반에 상당히 올라오면서 상세를 타고 있죠. 일단 피오렌티나 특성상 유럽 대회에서는 중앙에서의 로테이션을 제법 쓰는 편이고, 하지만 백업으로 나온 선수가 바락 등으로 중원 전력에서 크게 손실은 없다고 보는 편이 나을 것으로 봐지고 있습니다. 자, 헹크의 4-4-2의 하프 스페이스 공략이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은 피오렌티나가 훨씬 높을 것으로 현재 봐지고 있죠. 자, 쉽게 말해서 헹크가 홈 경기지만 그래도 전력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피오렌티나가 한 수 위기 때문에 뭐 점유율이나 이런 부분은 피오렌티나가 조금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뭐 경기 양상 추천 배팅으로 추천해 드리면은, 자, 피오렌티나 승리를 기대하는 매치고 헹크가 피오렌티나 상대로 기수비에 기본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나 주도권을 쥐고 몰아치는 팀 특성에는 생각보다 약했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박스 내에서 슈팅을 많이 허용합니다. 자, 피오렌티나 이선의 폭발력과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하더라도 중원 전력의 차이는 크게 없다는 점을 생각하면 피오렌티나가 몰아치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경기 초안으로 추천으로는 피오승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